안녕하세요, 신차올림픽입니다. 오늘 다룰 이야기는 단순하게 새로운 플래그십 SUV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제네시스가 그려낼 전기차 최대 최종 진화형 지브이 구십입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 상상할 수 없었던 디자인, 사양, 그리고 중요한 가격까지 모든 상식을 깨부수면서 등장할 이 모델의 최신 정보를 유출된 스파이 샷과 공식 컨셉을 바탕으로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자, 지브이 구십 이 차가 시장에 던지는 질문은 명확합니다. 프리미엄 전기차의 경계는 어디까지인가? 전면부부터 보시죠. 기존 제네시스의 두 줄 시그니처도 보이지만 그 표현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죠. 헤드램프는 더욱 얇고 길어졌고 가장 주목할 것은 엠엘에이 기술의 적용 범위입니다. 기존처럼 램프 끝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주간주행등 전체에 엠엘에이 기술이 확대 적용돼서 훨씬 입체적이고 세련된 존재감을 과시해주네요. 측면 실루엣은 F세그먼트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다운 압도적인 웅장함과 볼륨감을 자랑합니다. 벤츠 EQS SUV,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아우디 큐포 이트론 정면으로 맞붙겠네요. 차량 크기와 럭셔리한 면에서는 롤스로이스 컬리넌 영역까지 넘볼 수 있을까요? 죄송합니다. 특유의 낮은 루프라인과 매끄럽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이 역동성을 더해주죠. 특히 이목을 끄는 건 바로 휠입니다. 기본 모델도 이십 인치 대형 휠을 사용하지만 최상위 트림에서는 이십사 인치 초대형 휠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 시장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들이 예를 들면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같은 차들과 정면으로 맞붙겠다는 제네시스의 강력한 의지로 해석이 되네요. 펜더의 휠 아치 cladding을 따라 네오룬 컨셉트와 동일한 굵은 두 줄 라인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기존과 다른 디자인의 대형 사이드미러와 함께 측면 펜더 쪽으로 방향지시등이 들어가는 구조가 네오룬 컨셉트카와 동일하게 적용되네요. 유출된 스파이 샷 속에 서스펜션 부품을 보면 지브이 구십과는 비교할 수 없는 두꺼운 댐퍼가 포착되는데 이는 지브이 구십에 드디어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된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로써 승차감으로 까이는 지브이 팔십과는 급이 다른 차가 만들어지겠네요. 자, 이제 넘사벽이지만 벤치마크 모델인 레인지로버의 부드럽고 떠다니는 듯한 승차감을 구현해낼 수 있을까요? 자, 후면부는 차폭 전체를 가로지르는 얇고 정교한 두 줄 쿼드 램프가 시그니처를 완성합니다. 범퍼 하단에는 전기차 특유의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퓨저와 구조물이 자리 잡으며 웅장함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요즘 전기차의 필수 기능인 브이투엘 기능이 당연히 탑재됩니다. 지브이 구십의 외관 하이라이트는 당연 코치도어입니다. B필러를 삭제하고 앞문과 뒷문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열리는 이 구조는 단순한 편의성을 넘어서 플래그십 모델만의 위엄과 공간 개방감을 극대화해주죠. 그래서 가장 주목할 점은 B-pillarless 구조의 적용 여부입니다. 도어를 열었을 때 기둥 없이 실내가 완전히 개방되는 이 구조가 양산차에 적용이 되면 탑승객에는 럭셔리한 라운지에 들어서는 듯한 경험이 되겠네요. 물론 코치도어 모델은 기본 모델이 아닌 최상위 럭셔리 옵션이나 별도의 트림으로 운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기반은 현대그룹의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인 이엠 플랫폼입니다. 기존 이지엠피보다 확장성과 성능이 한 단계 진화한 이 세대 아키텍처죠. 자, 배터리는 아이오닉 나인보다 업그레이드 되어 지브이구십 배터리는 백삼십 킬로와트시 이상의 대용량 씨엠 배터리가 탑재돼 일 회 충전 시 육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 가능한 스펙이 거론됩니다. 여기에 오백 마력대 이상의 고성능을 발휘하는 듀얼 모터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갖추어 압도적인 성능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유출된 스파이 샷을 통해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과 핸들 주변이 포착됐는데 실내 색상부터 범상치 않습니다. 네오룬 컨셉트카에서 보던 보라색과 파란색이 혼합된 투톤 트림이 적용돼서 극도의 럭셔리함을 보여줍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기존 제네시스와는 다릅니다. 각진 D컷 스타일이며 에어백 부분은 육각형 형태입니다. 좌우의 버튼은 터치 방식으로 예상되고 특히 하단에는 지브이육십 부스터 버튼과 유사한 특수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 역동적인 주행 경험을 예고합니다. 실내의 가장 혁명적인 변화는 바로 디스플레이겠네요. 지브이구십은 기존의 계기판과 에이치유디를 과감하게 없애고 중앙에 대형 메인 디스플레이가 모든 정보를 통합하여 제공합니다. 이거 사실 불편한데 테슬라가 유행시켜서 자꾸 이렇게 되네요. 미니멀리즘은 좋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선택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PlaeOS 오에스가 최초로 적용될 예정이죠. 이 메인 디스플레이가 계기판의 역할까지 해줄 것이고요. 차량 제어, 멀티미디어, 내비게이션 등 모든 것을 통합합니다. 사이즈는 사십 인치급이 거론됐으나 이 디스플레이는 십육 대 구 비율의 대형 스크린이 시동을 켜면 솟아오르고 시동을 끄면 내려가는 팝업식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전에 네오룬 컨셉트카에서 공개되어 큰 충격을 주었던 롤러블 디스플레이의 양산 적용 여부도 관심사입니다. 만약 대시보드 안으로 말려 들어가는 롤러블 디스플레이가 적용된다면 이는 자동차 인테리어 디자인의 새로운 역사가 될 수도 있었겠지만 팝업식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플래그십에 걸맞게 사운드 시스템도 극대화됩니다. 유출된 사진에서 A필러 트위터와 함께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확인되었습니다. 네오룬 컨셉트카와 거의 동일한 시트 패턴 그리고 실내 레이아웃이 적용돼서 최고의 럭셔리한 공간을 완성합니다. 자, 지브이구십은 chauffeur driven 수요까지 겨냥합니다. 이 열은 독립된 reclining 시트와 대형 콘솔 박스, 전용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완벽한 프라이빗 라운지를 구현하게 되는데, 사 인승과 육 인승 중심의 프리미엄 좌석 구성은 대형 에스유브이를 넘어 지구십의 럭셔리함까지 흡수하겠다는 걸로 보여지네요. 지브이구십 경쟁 상대는 벤츠 EQS SUV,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등 유럽 플래그십 전기 에스유브이들입니다. 그들의 틈새를 비집고 들어갈 지브이구십의 승부수는 바로 가격과 기술력입니다. 국내 시작 가격이 일억 원 초반대, 풀옵션 상위 트림은 이억 원에 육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충격적인 가격표에는 제네시스의 새로운 도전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들이 제시하는 코치도어, 통합 디스플레이, 그리고 압도적인 럭셔리함과 기존 강자들의 아성을 무너뜨릴 수 있을지 시장 반응이 주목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공개가 예상되는 지브이구십, 이 차는 모델 추가를 넘어서 제네시스 브랜드가 글로벌 프리미엄 시장에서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 같네요. 지브이구십의 티저 공개부터 실차 스펙 확정까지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정보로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지브이구십의 코치도어와 통합 디스플레이 그리고 예상 가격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다른 수입차 및 국산차 국내 최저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신차올림픽 연락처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연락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차올림픽이었습니다.